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묵란 기초에서 완성까지 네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종이에 문진을 올려놓습니다. 네, 그리고 붓을 준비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예행 연습을 한 다음에 그려나가면 좋겠습니다. 일 엽부터 그리겠습니다. 이 엽, 다음은 삼 엽, 다음은 사 엽이고요. 오 엽, 야생에서 어, 토끼나 노루가 뜯어먹었던 흔적, 흔적도 그립니다. 예, 다음은 예, 꽃을 예, 그리겠습니다. 예, 꽃을 그리기 전에 예, 예전에 우리, 이, 우리나라 임금님들은 음, 난을 그렸을까요? 안 그렸을까요? 예, 그랬습니다. 그 유일하게 남아있는 게 예, 선조 임금이 그린 난 한 폭이 남아있습니다. 그것도 어제첩에 목판본으로 남아있는 건데 제가 모사를 했습니다. 예, 모사한 게 예, 그 아주 가냘프고 쓸쓸한 느낌입니다. 이 선조 임금이 그린 건데요. 에, 이거 보면은 또 이 가시나무도 이렇게 옛날에는 그렇게 이제 그리던 그 예가 있어서 가시나무도 그렸고요. 에, 가운데 꽃대가 있고, 어, 꽃을 두 송이, 그리고 어, 아직 머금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어, 손이 날렵하게 올라갔습니다. 날렵하게 올라갔는데, 에, 이는 에, 제가 모사를 했지만은 그 느낌만 생각하시고, 어, 무엇을 말씀드리고자 하냐면은, 붓과 종이는 항상 수직으로, 수직으로 운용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어, 지금 그림을, 예, 보여드렸는데요. 에, 이렇게, 에, 수직이 아니면은 이런 그림을 그릴 수가 없어요. 어, 수직으로 해서 또 글씨를 쓸 때도, 어, 수직이 아니면은, 에, 획이 잘 되지 않습니다. 처음에 들어가고 또 마치고 또 점을 찍거나, 어, 이러한 과정이, 에, 수직이 아니면, 에, 안 된다고, 더 이상 좋은 방법이 없다고, 어, 옛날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그렇게 또 모두, 어, 이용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붓과 종이는 항상 그 종이는 수평, 붓은 수직, 아니면 벽에 또 종이가 있을 때는 또 직각을, 종이하고 붓하고 직각이 유지되도록, 어, 이런 식으로 운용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메모를 좀 해왔는데요. 어, 이제 선조임금 때가 조선 건국 이백 년이 되었다고 해요. 선조 때가. 근데 그때 임진왜란이 발발했어요. 어, 그래서 난도 저렇게 좀 가냘프게 그랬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선조 임금이 임진왜란이 발발되니까 그, 어, 개성으로 피난을 갔다가 또 개성에서 평양으로 갔다가 평양에서 의주까지 또 갑니다. 에, 의주까지 가서는 이제 명나라의 도움을 청해 가지고, 어, 명나라 이제 군사들이, 에, 와가지고 평양성도 회복하고, 어, 진린 도독 같은 경우는 마지막 노랑해전까지 참석을 해가지고 이렇게 도와주고 그랬는데요. 에, 그 전에 임진왜란이, 이, 임진왜란 같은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고, 어, 율곡 이이가 십만 양병설을, 어, 주장을 했어요. 율곡 이이는 신사임당의 아들이죠. 에, 그게 천오백팔십삼 년인데, 에, 이때 이거를 다 무시가 됐어요. 왜 무시가 됐느냐? 그때는, 에, 붕당 제도라고 해가지고, 어, 동인, 서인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당론에만 급급해왔던, 에, 예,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국론은 제껴두고 당론이 더 유-, 유-, 중요하게 됐던 것이에요. 그 십만 양병설, 그 무시됐던 거예요. 그 율곡이, 예, 그 양병설을 주장했을 때는 그 북쪽의 변방 그러한 일들하고 또 남해안의 그 노락질하는 그 왜구들 이런 걸 다 얘기했을 거라고 이거예요. 그리고 일본의 상황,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어, 전쟁을 하고 있는 상황. 그러니까 자기 저 일본에는 그때 당시에 군주들이 많았거든요. 그 군주들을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천하통일을 하게 됩니다. 어, 그래 가지고 임진왜란이 발발되는데, 어, 이, 이러한 그, 그 상황 때문에 율곡 이이가 선명지명을 갖고, 어, 이야기를 했을 텐데 이게 다 묵살이 돼요. 묵살이 되고, 에, 천오백팔십구 년도에 조총을 선물 받습니다. 대마도 군주가 조총 두 자루를 우리나라에 선물을 해요. 말 한 필하고 공작시하고. 이게 그러면서, 어, 우리 일본에 십오만 자루 정도의 조총이 있다. 전쟁에 대비하라 그 뜻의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또 이게 무시됐어요. 동인서인 서로, 어? 그 당론에만 치중하다 보니까 거듭도 보지도 않았다고 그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그 조총이 뭐, 뭐, 어? 어디다 쓰는 건지도, 어, 어? 모르는 것처럼 그렇게 무시를 당했어요. 그러니까 십만 양병설에, 예? 좀 귀를 기울였고, 대마도 군주가 조총을 선물했을 때 여기에 또, 어? 국론을, 예? 삼았더라면은, 아, 이게 우리나라가 그렇게 임진왜란 처참하게, 예? 당하지는 않았을 거라, 이런 얘기예요. 이게 대마도주가 조총을 선물하고 나서 이 년 뒤에, 예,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천하통일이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이 년 뒤에 임진왜란이 발발했는데, 발발하기 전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우리나라를 향해서, 그러니까 대마도주를, 대마도 군주를 통해서 우리나라에 저 연락이 왔는데요. 내가 천하통일을 했으니까 조선 너희들 나한테 와서 예를 갖춰라.
아, 그래 되니까 어, 처음에는 대마도 군주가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어, 이제 못 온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 나중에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통신사를 오게끔 이렇게 대마도 군주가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에, 그때 당시에 에, 동인, 서인 이렇게 해가지고 통신사를 보냅니다. 이제 대표로 해가지고요. 그래서 통신사가 왔다 가는데 에, 그 동인 대표나 서인 대표나 아, 전쟁이 날 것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일본 상황이 그 진짜 어, 조총으로 무장을 하고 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또 뭐라 했냐면은 통신사들한테 명나라로 우리가 어? 쳐들어가려고 하는데 조선이 길을 좀 내주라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거든요. 그때 당시. 그런데 에, 이 대표들이 와서 서로가 다 똑같이 자기 당에 이야기를 했어요. 전쟁이 날 것 같다. 그런데 동인 쪽에서 야, 반대를 해야 된다 해가지고 한쪽에서 반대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서인은 전쟁이 날 것이라고 동인은 전쟁이 안 날 것이라고 그러고, 그래가지고 국면이 예, 흐지부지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년 뒤에 전쟁이 난 거 아닙니까? 천오백구십이 년에 전쟁이 나가지고 명량대첩 천오백구십칠 년 노량대첩이 마지막인데 천오백구십팔 년 이때가 이제 음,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어, 죽을 때였어요. 죽고 나니까 어, 철수를 하게 되는데 그때가 노량해전이었어요. 그래 도요토미 히데요시도 명나라까지 쳐들어가고 싶은 야망이 있었지만은 지금 아들한테 권력을 유지해줘요. 즉, 즉 아들이 다른 사람한테 권력을 뺏기게 됩니다. 그건 지, 집안 일도 어? 못 내다보는 사람이 어떻게 명나라를 치겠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나라만 쑥대밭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또 그때 당시에 얼마나 이게 예? 당파 싸움이 심했냐면은 이순신 장군이 예, 이제 역적이라고까지 하면서 국문을 취하게 되고, 어, 경상도 쪽에서 원균이 그때 이제 일본을 더 이상 막지를 못하니까 이순신 네가 다시 가서 전쟁을 치러라 해가지고 백우정군 한 거 아니에요. 그 백우정군 해가지고 노랑 그 명량대첩에 열두 척으로 백삼십삼 척을 쳐부수고 승리를 거둬, 그리고 노량해전에 참석하게 되는데, 이때 진린 도독이 예, 우리나라의 당파 싸움에 대한 그런 사정을 꿰뚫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해전 일어나기 전에, 노량해전 일어나기 전에 이순신 장군한테 편지를 씁니다. 천문을 제가 보니까 동방의 대장별이 희미해져 가는데 전쟁이 끝나면 에? 공에게 화가 미칠 것이요, 제갈량의 법을 쓰시오, 이렇게 편지를 써요. 그 편지 내용들이 진린 도독 중국에 있는 비문에 적혀 있어요. 근데 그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은둔설이 나오는데, 에, 이게 은둔설이 한두 군데에 나오는 게 아니고, 어, 매천 황현의 절명시를 쓰고, 어, 자결한, 그러니까 천구백십 년에 에, 노근 묵랑도 어, 민영익 씨가 그랬다고 했잖아요. 그 해에 에, 매천 황현이 자결을 합니다. 그 한일 합방이 되니까 이거 국시다. 그리고 절명시를 쓰고, 어, 약을 먹고 자결을 하는데, 이 양반이 또 은둔설을 그렇게 썼어요. 은둔설을 이야기했는데, 언급을 했는데, 음, 예, 이 양반은 예, 과거에 장흥 급제까지 한 분이에요. 그렇지만은 불의를 보고, 어, 못 참았던 분이기 때문에, 예, 벼슬을 하지 않았어요. 벼슬을 줬는데도. 어, 그래 이제, 어, 제가 그 은둔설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로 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그 아시아경제신문에 소상하게 나와 있었어요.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구일, 에, 십구일자에 경북 봉화 춘양면의 도심촌에서 십오 년을 살았다는 그 은둔설이 아시아경제신문에 실려 있었어요. 아, 그래. 제가 그 또 진린 도독이 어, 고금도에 가서 이순신 장군의 에, 제문을 읽었어요. 그 이상하다 이거 아닙니까? 일 차에 감회장 한 뒤는 노량이고 이 차에 감회장 한 뒤가 고금도예요. 근데 고금도 가서 어, 진린 도독이 이순신 장군의 제문을 읽었다고 그렇게 기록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 고금도에까지 한번 가봤어요. 그 감회장 됐던 장소하고 그 옆에 충렬사도 있고 어, 가봤는데 어, 어이, 노량해전 끝나고 그 장소에 와야 될 일이 없는 곳인데 그 와였어요. 그 그러니까 어, 강진 마량에서 마량 건너편에 에, 있는 섬이에요. 그 지금은 그 마량에서 고금도로 다리가 나졌는데, 에, 그때 이십, 이천칠 년도에 제가 그걸 가봤어요. 어, 가보고 어, 거기서 비파, 그 비파 나무가 있는데 그 밑에 노랗게 그 비파가 열려 떨어져 있더라고요. 근데 그 하도 좋아 보여서 비파를 이제 서너 개 갖다가 우리 집 앞에까지 심었어요. 심었는데 두 개가 싹이 나가지고 이천십사 년도에 백오십 개를 땄어요. 비파를. 근데 지금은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땁니다. 아, 이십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따는데, 어, 그 진린 도독이 에, 이야기한 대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총탄을 맞은 부하의 옷으로 갈아입고, 어, 그 옷은 죽은 부하에게 입혀가지고 은둔을 했지 않는가, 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거 어디까지나 어, 은둔 소리지만은, 음, 예. 그래, 그 당파 싸움이 피해라는 게 그게 얼마나 컸냐고 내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 당론도 중요하지만은 국론을 우선시해야죠. 아니, 국론 앞에 왜 당론이 더 커야 됩니까? 제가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 제가 하도 그, 그 당파 싸움에 피해가 컸기 때문에 제 블로그에 이천십육 년도에 이순신의 눈물이라는 논문까지 써놨어요. 거기에 운둔설도 있고 진린 도독의 그 제갈량의 기도법을 쓰라는 것도 있고 경북 봉화 춘양면 도심촌에 십오 년을 살았다는 것도 여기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 이 기회를 타서, 어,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봅니다. 에, 그러면, 에, 꽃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오늘 또 꽃 한 송이를 그릴 텐데요. 에, 이거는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남해안에 에, 야산에 에, 춘란을 그리는 겁니다. 춘란. 이제 제주 한란은 꽃대 하나에 꽃이 여러 송이 피어요. 에, 뭐 일곱 송이가 보통 피더라고요. 일곱 송이가 보통 피는데, 이제 한란은 다음 기회에 그리기로 하고, 오늘은 에, 춘란 꽃이 보통 한 대, 한 송이 피고 어쩌다 두 송이 피는 이제 춘란을 그리고 있습니다. 춘란. 이제 봉심이 있고 주판, 부판, 에, 에, 있다고 예전 시간에 이야기 드렸는데, 에, 봉심, 봉심이 두 장으로 되어 있어요. 봉심 두 장으로 되어 있는데, 그 이제 보통 펴했을 때는 두 장이 그렇게 모아 있기 때문에 하나로 보입니다. 하나로 보이고, 봉심, 봉심을 그려봅니다. 봉심. 그다음에 이제 혀를 한번 그려봅니다. 혀. 설판이라 그러죠. 설판. 그 다음에 이제 주판, 주판, 부판, 부판이 한 장 더. 이제 다음에는 이제 꽃대를 그리겠습니다. 꽃대. 예, 꽃대가 완성됐고요. 어, 이제 화제를 쓸 텐데요. 화제는 선견지명으로 쓰겠습니다. 율곡 이이가 십만 양병설의 선견지명을 갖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루어지지 않았지만은 그 선견지명, 선견지명을 쓰겠습니다. 먼저 선, 먼저 선, 먼저 선, 볼견, 갈지, 밝을명. 누군가 선견지명을 이야기한다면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미래를 이야기하는 사람은 선견지명을 이야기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현사, 호를 씁니다. 현사, 현사, 가물현. 처음에 지, 어, 이 현자가 거물 현자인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가물현. 하늘을 봤을 때 가물가물하게 보인다, 별이. 그래서 가물현. 다음은 모래사, 예, 현사 다 썼습니다. 이제는 이제 도장을 찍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도장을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